근데 솔직하게 말할게요. 김장하면은 김치가 맛없어. 우리 집에서 솔직하게 말하면 엄마의 김장 김치가 맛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김치 사 먹자고 제가 계속 얘기 드렸어요. 그래서 사 먹고 있습니다, 요즘엔. 너무 맛없었습니다. 그리고 김치에다가 굴을 너무 많이 넣어요. 우리 집에서 김장하면은. 김치에 굴 너무 많이 넣으면 굴 냄새가 진짜 심해가지고 이게 비린내가 너무 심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굴을 너무 많이 넣어서 비린내가 너무 심한데 그럼 김치 먹는 맛이 안 나. 김치를 먹는 게 아니라 굴을 먹는 느낌이에요. 김치는 비린내가 나지 않고 상큼해야 돼. 상큼해야 되는데 굴을 너무 때려박아. 간을 잘 조절을 못 해가지고 사 먹는 김치가 훨씬 맛있다 라는 게 제 정론인 것 같습니다.